무화과 보세요. 비가 많이 와서 이거 제 손이죠. 제 손만하게 열렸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제 손만하게 지금 열렸어요. 무화과요. 엄청 크게 열렸네요. 지금 여기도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무화과가 여기저기 지금 열리고 있거든요. 올해는 20개 이상 지금 화분에서 따서 먹을 듯 하네요. 무화과가 아주 잘 열리고 있어요. 무화과죠. 손만한 무화과랍니다. 그 다음에 블루베리는 제가 새들이 하도 따먹어서 양파망을 이렇게 씌워놨어요. 양파망을 씌워놔서 지금 잘 익고 있죠. 그리고 지금 무화과가 이렇게 손만하게, 제 손만하게 컸어요. 주가지에서 컸어요. 주가지죠. 이게 지금 주가지예요. 주가지에서 큰 거예요. 그 다음에 비가 많이 와서 양파망을 블루베리 이제 익을 때쯤 돼서 이제 씌워 놓은 거고요. 많이 따먹었어요. 그래도 새들이 참새가 특히 많이 따먹어요. 참새가 요만할 때 그냥 따먹더라고요. 이거보다 알이 커져야 되거든요. 이건 약간 신맛이 강하죠. 근데 이거 반배 이상 커지면 단맛이 강해져요. 그 다음에 블루베리는 블루베리 종류에 따라 알 크기가 틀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인삼 씨앗이 아직도 잘 익고 있고요. 여기도 지금 인삼 씨앗이 잘 익고 있죠. 지금 토마토도 익는데 제가 토마토는 좋아해서 방울토마토는 아주 많이 따먹고 있답니다. 아주 많이는 아니고 하루에 한 글쎄요 몇 개씩 따먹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계피나무. 이 계피나무 잎을 자르면 계피향이 나면서 차로 끓였을 때 계피 맛이 약간 나요. 계피나무예요. 지금 제가 이게 한 2, 3년 정도 키웠을까? 10,000원 주고 샀어요. 10,000원 주고 사서 2, 3년 정도 키웠거든요. 근데 엄청 대가 굵어지고 이 껍질을 까면 계피가 되는 거죠. 껍질이요. 근데 이대로 차로 이렇게 잘라서 이파리를 드셔도 돼요. 그 다음에 계피 향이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이제 씨에서 나온 주목도 제가 화분에 옮겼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죠. 여기 두 그루 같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여기도 보시면 인삼 씨앗이 발아돼서 나왔고요. 지금 그리고 보시면 여기는 이제 은행나무. 제가 은행나무를 화분에 주거나 아니면 차로 하나씩 끓여 먹어요. 은행나무. 여기는 지금 제가 올해 사과대추를 또 이제 세 그루를 구매했어요. 사과대추죠. 얘는 이제 사과대추라 하더라고요.
크기가 약간 틀린다고 하더라고요. 크기가 아니에요. 모양이 동그랗고 왕대추하고 얘는 길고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고구마 순을 좋아해요. 그래서 고구마 순을 지금 많이 자라게 하고 있습니다. 고구마를 이렇게 놓으시고 물을 주면 고구마 순이 생기죠. 고구마 순이고요. 여기도 이제 왕대추가 한 그루 더 있고, 여기는 주목이에요. 주목 어린 잎을 갈아서, 주목 이파리를 갈아서 무화과 잎, 은행잎을 해서 같이 화분해 주시면 벌레가 확실히 없어져요. 제가 작년에 두 화분을 줬거든요. 근데 벌레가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블루베리 여기는 이제 많이 따먹었어요. 블루베리가 익는 속도도 틀리고 크기도 다 각양각색이에요. 얘는 남부예요. 그러니까 겨울에 비닐을 씌워야 되는 남부종이죠. 그래야지 잘 열려요. 아무튼 여기도 지금 크기가 블루베리가 상당히 틀려요. 요거는 이제 큰 종이에요. 상당히 큰 종인데 아무튼 블루베리들이 모양도 크기도 다 틀리답니다. 계피나무를 여러분들도 하나 키워보시기 바래요. 왜냐하면 겨울에 안에 넣어도 예쁜 이 모양 이대로 예쁜 나무가 계피나무고요. 잎이 조금 더 자라면 이렇게 방긋 서요. 지금은 이렇게 됐죠. 아직 어려서 그래요. 조금 더 이제 단단하기가 좀 더 단단해지면 이렇게 쓰죠. 근데 이때가 이제 차로 마시면 가장 좋은 이파리죠. 감사합니다.